안녕하세요, 남주입니다. 오늘은 토요일이고 어, 동혁이랑 같이 차박하는 영상을 찍으려고 해요. 어, 동혁이 차가 코나예요. 그래서 그 뒤에 있는 트렁크를 열어가지고 약간 침대처럼 해가지고 어, 좀 힐링을 하다 오려고 합니다. 저랑 동혁이가 노래방을 진짜 좋아해요. 근데 사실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노래방을 못 가잖아요. 그래서 짜잔! 이렇게 마이크를 제가 가지고 있거든요. <laughs> 지금 마이크를 가지고 가서 노래도 부르고 좀 놀아보려고 해요. 저는 마이크랑 뜨거운 물이랑 음, 동혁이는 이제 슬기로운 의사생활 혹시 요즘 보시나요? 저 슬기로운 의사생활 보면 약간 좀 힐링돼가지고 그거 좀 몰아서 보자고 해서 노트북에 담아올 생각이에요. 음, 기대돼. 그런데 사실 좀 중요한 문제가 있어요. 동혁이가 늦잠을 잤거든요. 그래서 원래 열한 시에 만나기로 했는데 열두 시에 만나자는 거예요. 이건 꼭 기록을 해놔야 될 것 같아가지고 촬영. 아까 말한 지각한 이동혁.
내가 비록 늦었지만 오십 분 동안 그 준비 시간 오십 분 동안 뒤에 이 준비해온 이 뒤에 모습을 한번 보여줘.
음. 음. 음.
이게 진짜 이게 내가 저
이거 베개도 있고 밑에 막 그거 뭐지? 이불도 있고 이거 방충망이랑 진짜 마약 이불로 가졌어?
이불, 이불, 이불 깔 거랑 마약 이불, 마약 이불, 마약 이불에다가 비계 두 개에다 어 그럼 그럼.
알겠어. 그러면 용서해줄게.
그때 꿈도 캠핑, 그 차박 캠핑 가는 꿈 꿨던.
꿈을 차박 캠핑하는 꿈을 꿨어?
어, 가, 어, 갔는데 어떤 새끼들이 우리가 이제 우리가 발견한 곳이 있잖아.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응.
내가 새끼라는 말을 써가지고 이거 편집하고 내가 아, <laughs> 로 말할 생각할게.
아, 왜 그런 게 있어? 너의 인성이 드러나는 거지. <laughs> 응?
너 이거 편집 안 해줄 거지? 어떤 새끼들이 어떤 새끼들이 어떤 새끼들이 우리만의 장소가 있잖아.
응.
우리가 발견한 우리만의 장소가 있는데 어떤 놈들이 그거를 이제 우리가 어, 어디로 가나 따라오는 거야.
응. 응. 어, 스토커처럼.
어, 우리가 따라오는 거야. 그리고 이제 거의 다 이제 우리가 이제 도착 장소 이제 갈 때쯤 되니까 우리를 막 앞질러서 내가 내가 되려고 했던 자리에 딱 대, 되는 거야.
응. 뭐 그런 배우 이상한 새끼들이 다 있어?
아, 그러니까 내가 그래서
그래서 졌어 이겼어. 난 그게 중요해.
그러고 그러고 기억이 안 나는데.
뭐야?
아이,
잠깐 들렀어요. 짜파게티 김남주 두 개, 내가 한 개.
김남주 두 개, 동혁이 하나, 그리고 새우탕은 내 거.
그래.
아, 킥? 오케이, 좋았어.
단계 있으면 짠 게 또, 아니, 짠 게 있으면 단계 또 있어야지.
그치, 그치.
마약 이불이라고 다 빨아놔서 넣어놓은 거.
맞았어. 날씨 진짜 좋은 거 봐.
날씨 너무 좋고,
또?
날씨 너무 좋고, 강도 너무 예쁘고.
그래서 강이 안 보여, 근데 동혁.
<laughs> 힐끔힐끔도 안 보여? 강이 진짜 수, 높다. 바로, 바로 앞에 있는 것 같아.
근데 여긴 안 보여.
아니, 잠깐만 쭉 찍고 있어 봐봐. 이렇게, 오, 이제 보인다, 이제 보인다.
와, 마음에 들어요?
강이, 어, 강이 너무 예뻐.
저희가 원래 가려고 했던 곳에 다른 분이 사용을 하고 계셔가지고 좀 더 안쪽으로 들어와서 지금 좀 괜찮은지 보고 있어요. 아쉽네. 거기 원래 우리 자리였는데. 그럼 이제 한번 방충망을 설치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일단.
괜찮은데 자리?
어, 나도 좋아. 아, 와, 여기 진짜 좋은데. 저희는 차를 이렇게 세웠고 이제 여기서
아, 여기다 댈까 여보?
누르면 됩니다. 헉, 여기도 좋다.
여기가 좀 더 날.
차를 최대한 앞좌석으로 붙입니다.
차는 그리고 가방이랑 일단 기계를 앞쪽으로 넣고 이게 앞쪽으로 잠깐 넣고.
음? 응.
어, 자석 어디다 놨었지?
난 몰라.
거기 거기 있을 거야 거기.
우와, 진짜 좋아. 와, 이렇게 저희가 모기장을 만들었어요. 이게 원래 어떤 모기장이냐면은 요거는 저희가 인터넷에서 산 건데 처음에 이걸로 다 덮으려고 했어요. 근데 너무 커, 작아가지고 저희가 다이소에서 사서 이렇게 다 이었습니다. 이게 내가 한쪽, 이렇게, 이렇게 한 게 내가 한쪽, 이렇게 한 게 저희가 한쪽. 어떤가요?
완전 완전 이쁘네요. 일단 주변 어떻게 했는지 이 남주가 이렇게 있고요.
응. 맞아요. 제가 여기 있어요.
차는 차는
야, 근데 진짜 좋다. 여기
이렇게 주차가 돼 있습니다. 새도 날아다닌다. 이거 뭐야, 학이야? 안에 뭐 되게 뭐가 많이 살아요. 그래서 가끔씩 첨벙첨벙 생각보다 주변에 여기서 캠핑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저희만 있는 줄 알았는데.
내부는 이렇습니다. 이렇게? 헉, 저희 들어온다. 동혁아 들어와. 거인, 거인 입성.
아유, 못생겼어.
나는 이렇게 오른쪽에서 놓는 게 더 이쁜데 머리가 여기 내가 가르마가 이쪽에.
아, 그래?
음, 지금 조금 자신 없는데.
상관없어. 상관없어. 저희가 어때?
너무 좋아, 진짜 최고야. 호시탐탐 우리를 노리는 모기가 못 들어오고 있어요. 네.
맞아요. 저희가 방충, 어, 보이나 이게?
한숨 자고 일어난 남주의 모습입니다.
음, 잘 잤다. <laughs>
아주 가증스럽군요.
근데 엄청 소리가 많이 들렸어요. 막 물고기 소리도 들리고 벌 소리도 들리고 새 소리도 들리고 막 우, 우 이런 소리도 들리고.
어, 맞아요. 그 학도 저기 봐요. 학도 날아다니고. 어, 어, 저기 있다.
나 잡히니?
확대 한번.
아, 너무
휴. 근데 한두 마리 날아다닌 게 아니라서 어, 벌레들도 윙윙.
맞아. 아, 벌레 이제 그만 촬영해.
벌레는 촬영 안 하고요. 이쁜 남주만 촬영하겠습니다. 어, 이거 화각 되게 좋다.
누가 사준 핸드폰인데?
아, 저요. 접니다. 여러분, 접니다.
동혁
응?
찍고 있어.
어, 이거 떨어졌다.
뭐, 뭐가?
어떻게 와와와와와 가까이 닿을 수 있... 아, 이거 아, 그게 아니라 함께 다가오는 편하고도 감미로운 공간이 아니야.
가사 절었네. 창피해.
그래. 야, 이거 밤에 아니 이거 밤에 밤에 불, 밤에 문 닫고 불러야 되는 거 아니야?
조용한 노래로 해, 조용한 노래로.
이게 너무
Here's to the ones that we got. Cheers to the wish you were here, but you're not. 'Cause the drinks bring back all the memories of everything we've been through.
흰 눈이 내리던 어느 날 그 고운 입술로 안녕이라 말을 하고 그대가 내 곁을 떠나갔죠.
왜 이렇게 해?
웃음이 터지면 그건 너, 쿵 내려앉으면 그건 너, 죄를 보며. 야!
뭐해라는 두 글자에 네가 보고 싶어 나의 속마음을 담아. 우.
아, 나 그거 할 거야.
뭐?
그 애상. 애상, 애상 이쁘게 부를 거야.
오. 애상 예쁘게 부를 거야?
응, 완전 이쁘게 부를 거야.
알겠어. 에, 에코를 최대로 넣어줄게.
응. 어, 음악도 좀 크게. 말리지 마 내 이런 사랑을 너만 보면 미칠 것 같은 이 맘을 누가 알겠어.
벌써 끝났어. 이거 대결하자. 나 하나, 너 하나.
웨딩드레스 입은 네 곁에 다른 사람이
내 옆에 다른 사람이 난 두려워.
아, 되게 좋아한다?
두렵대잖아. 너보다 더 멋진 그런 남자 내가 만날까.
내놔, 내가 부를 거야. 하지 마. 나 역시 나는 여자들 만났다가 헤어져도 봤지만.
우리의, 우리는 여기서 저녁을 먹으려고, 저녁을 먹으려고 지금 이렇게
어, 그래.
벌레랑 같이 먹어라, 단백질.
내 거라고 너무 막 그거 하는 거 아니냐? 인간적으로?
아, 전혀 그렇지 않아요.
짜장.
짜장 먼저.
응. 내 거야?
내가 안 가져왔는데 지금.
환자 한 명이라도 더 봐. 그게 지금 너한테 제일 필요한 거고 네 재산이야.
아, 진짜 맛있다 근데.
음.
남은 일 년이 너한테 가장 중요한 시기야. 일 년만 잘 버텨서 전공의 잘 마쳐.
음.
아, 좋다.
알았지? 제 인생은
이거 원래. 응.
음. 우리가 이렇게 다 먹었습니다.
음, 버리는 거 하나 없이.
언제?
그래서 스리를 보고 있어요.
달 전에요.
야.
완벽하다, 완벽하다.
후식까지 완벽. 그저 완벽.
오. 밥을 다 먹고 슬의생을 보는 동혁이. 저희는 여기서 이제 글램핑을 마치고 가는 길인데 앞이 엄청 험해가지고 보여드릴게요. 이런 곳이에요. 그래서 맨날 동혁이랑 귀신 얘기하면서 오는데 너무 무서워. 그래도 이렇게 불을 안 켜면 이거밖에 안 보여.
여기 여기서 못 나가는 거지. 계속 한 십 분 동안 앞으로 갔는데.
그럼 뭐 그냥 자고 내일 아침에 나를 밟고 가지 뭐. 너가 무섭지 뭐. 너는 너가 제일 무서워하는 거잖아.
왜, 왜 나 안 무서워.
드디어 사람들이 있는 곳으로 나왔습니다.
약 칠백 미터 앞 강일 아이씨 방면 왼쪽 지하차도로 진입하십시오.
드디어. 오늘 오면서 아까 너구리도 봤는데 너구리를 못 찍었어요. 제가 다른 짓을 하고 있어가지고 영상에서 되게 뭔가 아 이렇게 뭔가 뭐라지? 대자연에서 우리가 놀다 가는구나 싶어서 뿌듯했어. 빨리 영상 편집하고 싶다. 이게 언제 올라갈까요? 언제 올라가게 될까요? 이번 주, 이번 주였으면 좋겠다.
강일 아이씨 방면 왼쪽 지하차도로 진입하십시오. 이어서 왼쪽 지하차도로 진입하십시오.
오늘의 저희의 데이트는 여기까지고요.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재밌는 걸로 아니면 좀 더 진화된 차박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안녕. 안녕해줘. 안녕. <laughs>
약 삼백 미터.
살아갈 수 있을 거야. 떠나는 그대여 울지 말아요. 슬퍼 말아요. 내가 달려갈게요.
Right on away.